반복 제어문 1의 자가진단 2번. 100 이하의 양의 정수만 입력된다. while문을 이용하여 1부터 입력받은 정수까지의 합을 구하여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그러니까 특정 숫자 하나만 입력을 받아요. 근데 그 숫자가 100보다는 일단 작다는 가정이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 60을 입력받았어요. 그러면은 1부터 60까지의 그 모든 정수의 총 합계를 구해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쭉 다 더하다가 마지막에 59 더하기 60, 그거를 최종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출력해주면 돼요. 프린트를 쓰면 한번 출력하고 한 칸 띄어지기 때문에 1번 출력 예처럼 안 나온다고요? 1번 출력 예요? 아까 그 전 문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전 문제 공백 단위로 출력하라라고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콤마 넣으면 공백 단위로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우선 아까 전에 풀었던 자가진단 1번이랑 다른 점이 지금 자가진단 2번에서는 사용자로부터 값을 하나를 입력을 받아야 돼요. 파이썬에서 사용자로부터 동적으로 입력받는 구문을 한번 구성을 해볼게요. 특정 숫자를 하나 받고 싶으면 어떻게 받으면 되냐면요. 변수명은 뭐 num이라고 해서 받을게요. num은 input 괄호 하면은 끝이에요. <laughs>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은 정수값을 받을 수 있고 실수값 또한 이 똑같은 구문으로 받을 수 있어요. 문자열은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 일단 정수랑 실수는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고, 자, num을 받았는데 1부터 num까지의 숫자만 뽑아내면 되잖아요. 그걸 어떻게 할 거냐면요. for문을 쓰는데 아까 썼던 range 기억나시죠? range를 똑같이 쓸 거고요. 1부터 시작해서 num까지의 숫자가 나와야 되잖아요. 여기다가 num 플러스 1을 해볼게요. 그러면 num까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우선 print x 콤마를 통해서 실제 그 범위의 숫자가 정확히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실행하고 여기서 숫자를 입력을 할 거예요. 한 20 정도 입력해 볼게요. 20 엔터. 자, 보시면은 1부터 20까지 정확히 뽑아져 나왔죠. 그래서 저희가 20을 입력받으니까 1부터 20까지가 나왔어요. 다시 실행해 볼게요. 이번에는 7 해볼게요. 7 7 엔터.
7을 입력받으니까 1부터 7까지가 정확히 뽑아져 나왔죠. 그래서 저희가 입력받은 그 특정 숫자 1부터 그 숫자까지의 값만 반복문으로 지금 구성이 된 거예요. 이걸 다 더한 다음에 총 합계를 출력하기만 하면 끝나겠죠. 자, 다 더하려면은 우선 sum은 0, 다 더해서 넣을 변수를 만들어서 초기화 해줬고요. 프린트 구문 대신에 여기다가 sum 플러스는 x 해서 sum은 sum 플러스 x 이렇게 해서 누적해서 더해 넣는 구문을 만들어 줬고요. 반복문 다 종료되면 최종적으로 print sum 하면은 총 합계만 나오겠죠. 자, 이걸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해서 여기 정보올림피아드 예제랑 똑같이 10이라는 숫자를 넣어볼게요. 10 하고 엔터하면 55가 나왔죠. 여기서도 55가 나왔죠. 동일하게. 1부터 100 다 더하면은 5050인가요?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100을 넣으면 네, 정확히 5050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문제를 다 푼 것 같고요. 뭐 이거는 특별히 또 while문으로 따로 안 해도 되겠죠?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변환하면은 while문도 뭐 특별히 다른 점 없이 구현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제출을 해볼게요. 파이썬 제출. 네, success 확인됐죠? 그래서 반복 제어문 1의 자가진단 2번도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